안녕하세요. 휘슬러 셰프 수지입니다. 입문자들을 위한 저희 휘슬러 압력솥 비타퀵 프리미엄 압력솥이 새로 출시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연말 연시에 사랑하는 가족들과 지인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새로운 파티 음식을 저희 새로운 압력솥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비타퀵 프리미엄 압력솥이 새로 나와 있는데 4.5L와 2.5L 두 가지 사이즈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4.5L로 레드와인 우대 갈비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살짝 소개를 해드리면은 딱 겉에만 보기만 해도 약간 고급스러움이 느껴지지 않나요? 스테인레스 자체가 저희가 무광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고급스러움을 장착을 했고, 또 매트한 블랙 소재를 사용해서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프랑스식 고급 우대 갈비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지금 재료 준비해 놨는데, 파티 음식이라고 하면은 사실 제 생각에는 음식이 간단하면서 빨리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소금, 후추 간을 할 때는 물기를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소금, 후추 간을 하실 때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많이 두껍게 소금을 올려주셔야지 구우면서 소금이 떨어질 때 간이 딱 맞게 되거든요. 그래서 넉넉하게 소금을 꾹꾹 눌러주세요. 네, 이제 4.5L 압력솥 사용할 건데 9단에서 2분 정도 예열을 하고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 있는 고기 누른 맛을 더해주는 건데 바닥을 꼭 한번 긁어주셔야 됩니다. Deglazing 하고서 30초 정도 지나고 나면 알코올이 다 날아가요. 그런 다음에 고기 다시 넣어주시고 준비해두었던 육수 넣어줄게요. 다른 재료에는 소금 간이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소금 한 꼬집 넣어주시고 월계수잎과 로즈마리를 넣어서 향미도 좀 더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이기 때문에 날씨가 약간 쌀쌀하잖아요. Mashed potato를 따뜻하게 데워가지고 밑에 깔아줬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우리 맛있게 익힌 우대갈비 겹겹이 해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에서 빠질 수 없는 게 붉은색 컬러죠. 이렇게 해서 우대갈비찜 완성됐습니다. 이번엔 제가 비타퀵 프리미엄 압력솥으로 건면 파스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고르곤졸라 베이스의 크리미한 맛이 매력적인 파스타인데, 보통 파스타 만들 때 어떻게 만드세요? 아마 집에서는 면 먼저 삶고 소스 만들고 소스랑 같이 볶아주고 이런 여러 가지 단계를 거치게 될 텐데, 저희 압력솥으로 만들게 되면 소스 먼저 만들고 나서 겉면 그대로 넣고서 한 번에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와 그리고 새우 손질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스텐팬 사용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바디 전체가 프리미엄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열은 9단에서 2분 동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넣었으면 뚜껑 덮고 15분 끓여주도록 할게요. 마지막에 마스카포네를 한 숟갈 넣게 되면 점도와 풍미가 높아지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휘슬러 비타퀵 프리미엄 압력솥으로 15분 만에 우대갈비찜과 파스타까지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쉽고 빠르게 완성할 수 있으니 연말 연시에는 사랑하는 가족들과 지인들과 함께 풍성한 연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Tschüss!